토트넘 홋스퍼 클럽과 팬들이 손흥민 선수를 영원히 기억하기 위한 총력전에 돌입했습니다. 해리 케인마저 우승 트로피를 위해 팀을 떠나버린 상황에서 끈기 있게 남아 결국 우승 트로피를 안겨준 손흥민의 헌신을 인정한 것입니다. 급기야 그의 백넘버 칠 번을 영구 결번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면서 전 세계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상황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축구에서 칠 번은 어느 팀이나 명확하게 자리 잡은 포지션으로 절대 결번이 될 수 없는 대표적인 등번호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칠 번처럼 팀의 에이스나 핵심 공격수들이 희망하는 상징적인 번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의 결정이 쉽지 않다는 고민도 있지만 손흥민 선수의 헌신과 토트넘의 우승을 기억하는데 이만큼 더 좋은 조치가 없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프로축구에서 많은 선수들이 우승 트로피와 고액 연봉을 위해서 쉽게 팀을 떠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처럼 최고의 기량을 갖춘 선수가 십 년 동안 오로지 한 팀을 위해 충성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토트넘 클럽은 손흥민의 십 년 이 토트넘 클럽의 가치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 클럽과 팬들은 전 세계 축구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칠 번 영구 결번이야말로 토트넘과 손흥민의 가치와 역사를 확실히 각인시킬 수 있다고 주장하기까지 합니다. 손흥민을 둘러싼 극적인 반전 상황. 현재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를 둘러싼 극적인 반전 상황은 연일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잔류는 불투명했습니다. 삼십삼 세라는 나이, 이번 시즌 일곱 골에 그친 개인 성적, 그리고 토트넘의 참담한 프리미어리그 십칠 위 성적까지 모든 것이 작별을 암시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다음 시즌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에프에이컵, 카라바오컵, 그리고 챔피언스리그까지 총 네 개 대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특히 챔피언스리그 복귀는 클럽과 팬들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 모든 대회에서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게 됩니다. 삼십삼 세라는 나이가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십 년이라는 충성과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얻은 자신감과 경험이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을 붙잡으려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챔피언스리그 경험입니다. 현재 스쿼드에서 챔피언스리그를 경험한 선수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손흥민의 경험은 금값입니다. 둘째, 리더십입니다. 젊은 선수들이 많아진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리더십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팀을 이끄는 주장입니다. 셋째, 상징성입니다. 손흥민은 이제 토트넘에 직접 트로피를 안긴 유일한 현역 선수입니다. 이런 상징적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토트넘의 챔피언스리그 복귀는 단순한 대회 참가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천십구 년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 이후 오 년 만에 복귀입니다. 당시 손흥민은 결승에서 리버풀에게 패하며 큰 아픔을 겪었는데 이제 주장으로서 다시 한번 도전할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과 함께 뛸 수 있는 스타급 선수 영입도 검토 중입니다. 이를 위한 자금 마련 차원에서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이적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젊은 선수들을 중심으로 한 스쿼드 구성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손흥민의 리더십과 경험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윌슨 오도베르 같은 젊은 윙어들이 성장하고 있지만 여전히 손흥민의 클래스와 경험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손흥민, 토트넘의 상징이 되다. 토트넘은 이제 손흥민을 절대 놓아줄 수 없는 선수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하스퍼 에이치큐가 이십육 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에 대한 어떤 제안도 수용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판단이 아닙니다. 매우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결정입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확정된 상황에서 토트넘 스쿼드 내 챔피언스리그 경험이 있는 선수는 손흥민과 벤 데이비스 단 두 명뿐입니다. 삼십삼 세가 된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득점 기계가 아닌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 일곱 골에 그쳤지만 주장으로서 팀을 십칠 년 만에 우승으로 이끈 리더십은 그 어떤 득점 기록보다 값집니다. 유로파리그 우승 후에도 가디언지는 이번 여름이 손흥민과 토트넘이 결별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일 수 있다고 했지만 동시에 계약 연장은 이적료 확보를 위한 수순일 가능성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많은 영국 매체들은 토트넘이 손흥민을 꼭 붙잡을 것이고 오는 여름 종신 계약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클럽의 상징적인 선수를 이적료를 받고 매각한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풋볼 인사이더는 손흥민은 여전히 토트넘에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주장입니다. 토트넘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를 대비해 손흥민 같은 경험 많은 선수를 남기려 할 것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 스퍼스 웹의 반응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토트넘을 떠나지 않고 남은 자가 결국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손흥민은 레전드의 정의를 바꿔놓았다. 고 평가했습니다. 이어서 가레스 베일은 리그컵 결승 명단에 들지 못했고 해리 케인은 아무 우승 없이 떠났으며 루카 모드리치는 마찬가지로 무관의 시간을 남기고 팀을 떠났다.
이들과 달리 손흥민은 팀에 남아 역사에 이름을 새겼다. 그는 토트넘의 진정한 아이콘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글로벌 매체 디 애슬레틱은 토트넘의 유로파리그 우승 이후 이 선수단은 전설로 남을 것이라며 가레스 베일, 해리 케인, 루카 모드리치가 이루지 못한 일을 해냈다고 강조했습니다. 매체는 구단에서 십 년을 보낸 손흥민은 해리 케인을 넘어 토트넘 현대사 최고의 선수로 자리매김할지도 모른다 며 케인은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해 떠났고 손흥민은 의심하는 선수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남았다 고 평가했습니다. 데일리 메일의 칼럼니스트 리아드 알사마라이는 손흥민의 우승을 평화의 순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손흥민은 항상 팀을 위해 헌신해왔다. 이젠 마침내 스스로를 위한 평화를 얻었다 고 말했습니다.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손흥민. 이십육 일 브라이턴전 이후 벌어진 장면은 상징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을 포함한 토트넘 선수들이 구단 레전드들로부터 가드 오브 아너를 받았습니다. 스티브 페리맨, 팻 제닝스, 마틴 치버스, 그레이엄 로버츠 등 토트넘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위대한 선수들이 직접 후배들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페리맨은 손흥민 이전에 토트넘 주장으로서 유럽 대항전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린 선수입니다. 천구백팔십삼 팔십사 시즌 우에파컵에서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의 유럽 대항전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이제 손흥민은 앨런 멀러리, 스티브 페리맨과 함께 토트넘에서 유럽 대항전 트로피를 들어올린 단 세 명의 주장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토트넘의 전설적인 선수 글렌 호들은 유로파리그 결승 직후 손흥민을 껴안고 당신이야말로 이 트로피를 들어올릴 만하다 며 극찬을 보냈습니다. 제이미 캐러거 같은 축구선수 출신 해설자도 토트넘의 우승은 곧 손흥민이 우승을 했기에 더욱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현재 계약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입니다. 지난 일월 일 년 연장 옵션이 발동되어 연장되었는데 이는 토트넘이 선택권을 가지고 있는 조항이었습니다. 만약 토트넘이 손흥민을 이번 여름에 매각하지 않는다면 내년 여름에는 자유계약 선수 신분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오는 여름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추가 계약 연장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단순히 선수의 기량과 기대에 따른 계약이 아니라 클럽의 레전드에 대한 존중 차원에서 특별히 진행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빛내주면서 토트넘이 특별한 클럽이 되는 충격적인 조치를 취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레드냅과 해리 케인에 이어 벽화를 세우는 것은 기본이고 동상 건립과 칠 번 영구 결번에 이어 놀라운 조건의 종신 계약까지 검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도전을 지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손흥민에 대한 현지 민심이 완전히 회복되었고 이대로라면 손흥민은 토트넘의 별을 묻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 시즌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날아오르는 득점왕 손흥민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